안녕하세요, 루리에요. 오늘은 추석 연휴에 사용할 수 있는 이모티콘을 그려보려고 해요. 우선 동그란 보름달을 배경으로 토리가 서 있는 모습을 그려줄게요. 원을 그릴 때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. 동그라미를 그린 후에 펜을 떼지 않고 기다리면 상단에 타원 또는 원을 선택할 수 있도록 팝업창이 생겨요. 저는 원을 그려야 하니까 원을 선택해줬어요. 삐뚤빼뚤했던 타원이 원으로 바뀌었어요. 추석은 가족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날이죠. 연휴를 맞이해서 즐거워하는 토리의 표정으로 바꿔줄게요. 추석에는 물론 맛있는 음식도 빼놓을 수 없겠죠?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살얼음 동동 띄어진 식혜랍니다. 여러분의 추석엔 어떤 음식이 빠질 수 없나요? 이번 연휴에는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서 가족과 시간을 보내는 것에 집중해보세요. 그럼 보름달처럼 풍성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마무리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